이교도들의 도심 한 복판에 선 사제 성 빌레하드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칠백사십 년경 잉글랜드 노섬브리아 요크 학교에서 수학하며 칠백육십육 년경 사제가 된 빌레하드는 성 보니파시오가 순교했던 프리슬란트로 건너가 선교 사명을 이어받았습니다. 이교 신전을 무너뜨리자 분노한 군중은 그를 죽이려 했으나 기적처럼 살아남아 추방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프랑크의 샤를 마뉴 대제를 찾아가 작센 지방의 선교를 맡게 되었고 군대가 칼로 길을 열면 선교사들과 뒤를 따라 선교했습니다. 칼이 아닌 겸손과 기도로 마음을 얻었지만 칠백팔십이 년 색슨족의 반란으로 교회는 불타고 동료들은 학살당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로마로 피신하여 교황 하드리아노 일 세에게 의탁했고 에히테르나흐 수도원으로 물러가 몇 해 동안 기도하며 인내했습니다. 칠백팔십칠 년 작센이 완전히 정복되자 마침내 브레멘의 초대 주교로 임명되어 무너진 신앙을 다시 세울 수 있었습니다. 주교가 된 후에도 쉼없이 교구 전역을 순회하며 설교했고 브레멘의 웅장한 대성당을 세웠으나 칠백팔십구 년 대성당을 축성한 직후 열병으로 쓰러져 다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팔백육십오 년 시성되어 브레멘 대성당에 안치되었고 브레멘 교구의 수호성인으로 공경받고 있습니다. 성 빌레하드여, 절망 중에도 하느님을 신뢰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빌레하드 여러분과 좌절 속에서도 새 희망을 찾는 모든 분들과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 우리의 실패가 하느님의 더 큰 계획을 위한 디딤돌이 되기를 빕니다.